처음에 이거 섭외된 명단 보다가 우리 대본 리딩 하던 최은경 씨하고 저하고 둘이 입을 맞추고 너무 좋아! 했던 분입니다. 아, 정말 매력적인 여성이시고 뮤지컬의 정말 여신이시죠?
음. 예.
김선경 씨 나오셨습니다.
언제나 열연을 펼치는 무대 위의 명품 디바, 매력적인 배우 김선경.
아직도 사랑을 꿈꾸고 음, 아직도 소녀 감성으로.
아, 소녀 감성이요?
예, 그래서 재혼이 두려운 예, 그런 김선경입니다.
아, 아, 저는 김선, 예.
아무튼 편하게 얘기 잘 하고 갈게요.
네, 네. 아, 진짜 혼자니까 진짜 편하다. 이런 기분 느끼고 싶었어.
음,
이렇게 편할 때도 있고 또 그러다 보면 외로워져서 또 다른 누군가와 함께하는 모습을 꿈꾸기도 하잖아요.
음, 음,
어느 쪽이 더 행복한 걸까? 그건 사실 모르는 이야기죠. 자, 그 이야기를 우리 김선경 마담님의 이야기로 듣겠습니다.
맞아요. 네.
어, 웨딩드레스 입었어. 벌써 입었어요, 드레스.
야, 웨딩드레스야.
예,
예쁘세요. 아주
예, 예,
예뻐요.
꽃 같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연하남과 연애도 해봤지만 재혼은 쉽지 않더라.
네.
예.
뭐 제가 이게 참 그래요. 어디 가서 제가 숨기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일반적인 세상 분들은 그냥 몇 살 연하야 누구랑 결혼해서 그게 굉장히 능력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그랬구나 되게 좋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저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고 어, 그러니까 어, 연하남이 일단은 저를 되게 많이 좋아해요. 그리고 그런 이유는 아마 제가 아직까지도 약간 소녀 감성이 있고 그 사랑 꿈꾸고 막 이런 게 있어서 그들이 그게 보호 본능이 일어난다고 늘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어린 친구들이, 예.
예, 그래서 조금 그런 거고 저도 나이가 어려지 그분이 남성으로 느꼈기 때문에 연애를 했겠죠.
네.
예, 그렇잖아요. 남성도.
몇 살 연하까지?
네, 제가 결혼하셨던 분은 여섯 살 연하였어요.
아, 결혼했었던 분.
네, 여섯 살 연하였고, 그리고 사실 뭐 굉장히 저 없으면 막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마음도 약하고 사람 죽이면 안 되고. <laughs> 그래서 아, 그래, 이 정도면 내가 그 나의 인생을 이렇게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좀 뭐 서로가 문제가 있었겠죠. 헤어지는 건 한쪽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서로가 문제 있어서 헤어졌는데 헤어진 거에 대해서는 저는 후회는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헤어짐과 동시에 그분도 더 좋은 삶을 살아야 되니까 생각 안 하는데 아 이거 그다음부터는 제가 약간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가 좀 생긴 거예요.
어, 있었더라고요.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겼는데 사실은 사실은 모르겠어요.
어?
다른 분들은 제 입장만 얘기를 하자면 저도 이혼이라는 게 쉽지는 않았죠. 헤어지는 게. 그리고 어떻게든 살려고는 했죠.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고 한 집에서 서로 간에 어떠한 신뢰가 무너진 상태에서 서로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나눈다는 게 너무 저는 지옥 같은 거예요. 이게 이거 자체가. 결론적으로는 제가 집도 못 얻고 어, 뭐 받은 것도 없고 뭐 여러 가지.
음. 예.
그래서 그냥, 그냥 나 혼자만 혼자 있게 해줘라는 정도로 굉장히 심할 정도로 이게 생기 돼가지고 제가 어, 그 결혼 생활 중에 조금 조금씩 적금해둔 돈이, 돈을 가지고 진짜 오랫동안 모았던 돈을 가지고 그 매니저한테 집을 좀 구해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저한테 십년지기 거의 친누나처럼 입안에 혀처럼 굴던 매니저가 그 집을 구한다 그러고 돈을 자기가 써버렸어요.
어. 어머.
그래서 네.
맡겼는데 돈을 다.
어머나.
네, 전세, 전세든 뭐든 좀 잡아달라고 했는데 그걸 갖다 써버리고 제가 나오니까 없어지고 결국은 법정에서 만났고 법정에서 만났는데 그 친구는 변호사 데리고 나오고 저는 혼자 나가고.
돈 들잖아.
예, 근데, 예, 혼자 나가고. 근데 세상은 참 틀리더라고요. 세상에서는 돈을 맡겼을 때 당신도 뭔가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맡기지 않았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법이라는 게 참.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있냐 그러길래 딱 한마디 했어요. 사람들이 왜 여기까지 안 오는지 알겠다고 얘기를 했고, 음, 그다음부터 제가 자꾸 지금 떨리는데,
어.
오래됐는데 왜 안 잊어버리지? <laughs> 하여튼 그래서 이겼어요.
아, 이겼네, 이겼네.
이겼어요. 왜냐하면, 네, 이겼어요.
이겼네.
돈을 하나도 못 받았지만 이겼어요.
아, 그럼 뭐 이기는 게 무슨.
네, 저는 돈 받을 생각이 없었어요.
전 재산.
그냥 너는 죄를 지었으니까 거기에 대한 그냥 나름의 벌을 받아라 이런 거였고, 저는 다시 또 시작을 한 거죠. 음. 다시 시작을 했고, 아, 사회가 이렇구나 하고 세상을 한 번 더 느끼고, 예, 그리고 그 당시에는 좀 여러 가지로 많이 저희 어머님도 치매 초기 증상이 오시기 시작했고, 예, 그래서 그, 그런 거 있죠.
아이고.
이렇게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사방이 저를 다 땡기는 것 같은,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어.
힘들었다가 진짜, 아, 아니다. 다시 일어나자. 뭐 그렇게 잘 될 필요도 없고 잘 버티자. 그래서 잘 버텼더니 제가 동치미를 나왔네요.
어쩜 저렇게 밝으실까?
어, 마무리가 너무 좋다.
그, 그런 어려운 과정을 좀 거쳤는데도.
아니 근데 그 중간 맞아. 근데 그 중간 중간에도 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죠.
안 하고 싶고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예, 사랑, 예, 사랑, 누구를 사랑한다는 게 두렵고, 그리고 결혼에 대해서는 아예 생각이 없고, 음.
연애를.
연애를 그래도 배우고 그래도 감성이 있으니까 연애는 하고 싶죠. 근데 연애, 예, 너무 하고 싶은데, 예, 근데 그 정말 이제는 뭐냐면 아까 열 번 찍어 안 나와요.
연애만 해, 연애만. 연애만 해.
<laughs> 열 번을 찍으면 아홉 번까지 계속 이러다가 아, 그래 뭐, 어, 어, 그리고 무너져 버려요.
마지막 하나에 무너져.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니야. 이 사람이 아홉 번 찍고 여덟 번 찍고 일단은 나도 이 사람을 좋아하고 음, 나중에 어떤 결론을 내더라도 내가 그걸 안을 수 있고 품을 수 있다면 난 연애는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런 주의로 연애를 했죠.
어.
그러면 그 다음에도 연애하신 분 중에 아까 연하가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그러는데 제가 봐도 매력적이고 몇
네.
맞아요.
살까지 아래 <laughs> 만나보셨습니까?
그 자리가 연하남 만나는 자리.
솔직히. 예, 아니에요.
그 자리가
참 희한하게 자기가 풍수적으로, 풍수적으로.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열 몇 살이잖아, 열 몇 살.
그러니까 지현수 씨도
열 몇 살이지?
아니요, 저는 정말요.
어, 열
정말 저는 여- 나이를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알아, 아, 예.
근데 아, 저를 좋아한다고 쫓아다녔던 친구는 최고로 어렸던 친구가 열세 살 아래?
맞아, 그런 자리라니까요, 그 자리가.
예, 그랬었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이야.
아니, 여기 선경 씨가 이렇게 보통 한국 여자 나이 오십에 머리 이렇게 풀러서 어울리는 여자가 없어요.
예. 예. 맞아요.
우리 풀면은요,
없어요, 맞아요.
예.
무서워요, 우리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오십, 오십 대 때 머리를 풀고 다니면요, 진짜 내가 내 모습 봐도 너무 무서워요.
뭐라고?
근데 연하 남자들이 좋아하는 매력은 이런 스타일이 아직 어울리고 매력적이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잘 어울리죠? 맞아.
아, 예, 그래, 그래서.
결혼은 신중해야 돼요. 아, 결혼했었자 뭐, <laughs> 재혼은.
<laughs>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김선경 씨는 어떤 느낌이냐면
맞아, 맞아, 맞아. 음.
준비했나요?
느티나무가 있어.
어, 느티나무?
느티나무 아래에 차 옆에 딱 서 있는데 긴 치마 레이스 자락이 탁 입고 흰 블라우스를 탁 입고 있어.
좋아, 좋아, 어. 어, 어. 어, 좋아, 좋아.
바람이 싹 불어.
어.
그때 괜히 그 커피맛 나는 껌을 같이 씹고 싶은 그런 여인이에요.
커피 맛 나는 껌은 뭐야? 껌이 뭐야?
껌이 뭐야?
왜 거기서 이쁜 표현 많은데.
아메리카노 하나 해야지.
그 자리에 내가 서 있으면?
누님이
거기에 나까지 서 있으면?
아, 거기 빼고 조금.
그냥 한 명만 서 있으면 안 될까요? 둘이 같이 서 있는 거는 좀, 예.
두 분 안 서 있으면 안 될까요?
아니, 진짜 소녀잖아, 소녀.
무서워, 무서워. 어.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